특히 사고 당사자 간 연락처 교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고가 발생하면 반드시 연락처 교환하셔야 됩니다. 사고 당시에는 이상 없다고 해서 넘어갔다가 며칠 뒤에 경찰서에서 뺑소니로 신고가 들어오는 경우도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전화를 해서 내 전화번호를 알려줬다는 증거를 남기면 적어도 뺑소니로는 처벌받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름과 전화번호뿐만이 아니라 차량 번호판, 보험사 정보 이런 것들까지 미리 파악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렇게 억울하게 뺑소니 혐의로 수사를 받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처벌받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당사자의 연락처를 확인하기 어렵거나 당사자가 확 가버리는 경우들, 이런 경우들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 가장 안전하게 하시려면 당시 상황에 대해서 경찰에 전화를 해서 신고 사실을 남겨놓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이고요. 또 최소한 우리 쪽 보험사랑 연락을 해서 이쪽 이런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알려둬야 뺑소니범으로 처벌받을 가능성을 최소한으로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절차를 하지 않아서 뺑소니범으로 몰린 상황이다, 이런 상황이라면 이때도 당황하지 마시고 나는 충분한 노력을 했으나 찾지 못했거나 문제가 없다고 해서 그냥 갔다, 이런 점들을 적극적으로 소명하시는 것이 중요하고요. 교통사고 손해배상에 대한 경험 많은 변호사에게 연락을 하셔서 이 부분을 제대로 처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성심성의껏 상담드리겠습니다.